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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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반갑습니다. 야고반 윤정희 선생님이에요. 야고반의 주하영이, 주하민이, 또 박은서 친구를 만나게 되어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온라인 예배를 너무 잘 드리고 있는 것 같아서 칭찬해주고 싶어요. 함께 예배드릴 그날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다가 유치부에서 만나요. 사랑합니다. 뿅, 뿅, 뿅!
안녕하세요, 유치부 친구들. 저는 이삭반 선생님, 노아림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비록 코로나 때문에 같이 만나서 예배 드릴 순 없지만 그래도 온라인 예배를 통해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할 수 있길 바랍니다. 항상 유치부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빨리 대면 예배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안녕.
친구들 안녕하세요. 선생님은 람원교회 유치부 에스더반 장미라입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새해 들어서 만나지 못했죠. 그런데 다시 만날 날을 기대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님 닮아가는 귀한 친구들 되기 바랍니다. 사랑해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는 요한반 선생님 이연주라고 해요. 2021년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함께해요. 반갑습니다. 안녕.
샬롬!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저는 베드로반 선생님, 박형임 선생님이에요. 올 2021년은 하루빨리 우리 유치부실에서 다 같이 모여서 함께 예배드렸으면 참 좋겠어요.
샬롬, 모세반 선생님, 박은영 선생님이에요. 코로나로 인해 우리 만날 수 없지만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 너무 행복해요. 코로나가 빨리 끝나서 우리 람원교회 교회학교 유치부실에서 함께 예배드리기를 선생님은 기도하고 있어요. 빨리 끝나서 우리 빨리 만나요. 선생님 안녕. 꼭 만나기를 원해요.
안녕하세요. 유치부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마태반 김은경 선생님이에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밝은 모습으로 건강하게 만날 수 있는 날을 기다리면서 선생님 기도하고 있을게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마스크도 잘 쓰고 다니고 부모님 말씀도 잘 듣기로 약속해요. 유치부 친구들 사랑합니다. I love you. 화이팅! 샬롬!
안녕. 람원교회 유치부 친구들, 유치부 선생님이야. 만나서 반가워요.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화면으로 만날 수 있어서 참 아쉽다. 그런데 코로나가 떠나가면 꼭 만날 거예요. 마스크 잘 쓰고 선생님들을 다시 만나는 날까지 건강해요. 매주 화면으로 예배 드릴 때 예배 잘 드리고 그리고 만나요. 안녕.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선생님은 사무엘반 박은지 선생님이에요. 이렇게 만나서 정말 정말 반갑습니다. 선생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예배도 드리고 또 맛있는 간식도 나누어 먹고 재미있는 성경학교도 함께 하고 싶은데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게 돼서 너무너무 아쉬운 마음이 커요. 우리 하루빨리 만날 수 있길 마음 모아서 함께 꼭 기도하도록 해요. 그때까지 우리 친구들 항상 건강하게 지내요. 안녕!